오! 아이언이 있어? 베이가가 아이언이랑 속보입니다. 자, 우리 팀의 균형의 수호자 없나?
그래.
화려한 겉모습에 눈이 멀어 진실을 놓치기 마련. 절대 놓치지 않겠어.
균형의 수호자 없나?
<laughs>
우리 팀의 균형의 수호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단 우리 top은 별로 기대 안 되고, 정글도 그렇게 막 기대, 정글이 그나마 좀 낫긴 하는 것 같은데.
훌륭한 시사는 침착함을 유지하는 법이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쟤들가 쓸데없이 말이 많군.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하는 게 제 일입니다.
나 위에 갔다 올게. 아, 트런들 어디 스타트하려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사소한 것 하나도 놓치지 않겠어.
쟤들한 친구인가 보네.
음.
제드가 멜을 거의 죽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저 궁 들어왔을 때 반사 쓰면 되니까.
균형 체계를. 아, 요들이네? 아, 귀여워라.
3렙에 바로 들어올려나? 라인 당겨볼까? 조금. 이런 거 보고 좀.
아, 안 맞네.
확인.
열심히 쳐라, 얘들아.
당신이 한 발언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아, 평타가 미니언트 들어가네?
제대로
쉴드 빠졌고.
원칙대로 처리하죠.
아, 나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우와, 쉴드 짱인데?
아, 1렙 때 즐겨 잘못해가지고, 아, 씨.
전 실수하지 않아요. 대중을 보호할 수 없는 법은
힐 안 썼을 것 같은데, 방금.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아, 1kill 1러시 먹고 온 베인은 좀 귀찮은데.
항상 세 걸음은 앞서야만 해요.
트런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드가 어떻게 떴냐?
수사
아, 씨, 버스커 뽑았네. 이게 더 이상 안 되네.
에이구, 스킬 안 맞겠다.
티타임 전까지 다 끝내야죠. 추격은 여기까지다. 흥미로운 습관은 언제나 환영이죠.
열심히 좀 갔다 올게.
어?
신동물 가서.
더 조심. 보안관 부르신 분?
이 안들이,
제가 놓친 것. 절대 그럴 리 없죠.
되게 빡세겠는데.
법 앞에 자비란 없다.
아, 이게 당겨먹으면 별로 안 좋은데.
지금은 당겨지는 수밖에 없어서 그렇지만, 어?
오케이, 타워?
봉사하러 온 아니에요. 지키려고 온 거죠.
잡아라, 그냥.
아, 이게, 물론 상황에 따라 당겨질 수밖에 없긴 하겠지만, 당겨지면 일방적으로 맞아서 그래, 우리가. 사거리가 우리가 덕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그래서 그냥 계속 푸시하는 그런 주도권을 가져야 되는데.
우주는 하나지만 룰
나 잠깐 저기 가야 돼. 죽었다.
학살 중입니다.
지금 버스트 하고 먹어야 돼. 살려줬다. 저거 맞으면 죽는데, 너 점멸 안 쓰면 죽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것 같은데.
정말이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타깝군.
정말이 없습니다요. 안 쓰고 싶었던 건 아니고.
나도 봤어. <laughs> 안타깝게도 실쿨이더라.
난 추격전이 좋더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잠깐만, 베이가가 암베사한테 따였잖아. 6렙 찍히고 궁 맞았나? <laughs>
그럴 수도 있고. 예, 후라이즈 깔았는데 궁 쓰고 나오면 되니까. 이거 못 이깁니다.
하지만, 자리를 잡으면,
조사해보도록. 그럼 그렇지. 용의자 발견.
트런들 저 위쪽. 트런들 날, 탁 간다.
작은 단서 하나로 사건을 해결하기 마련.
아, 실수했네. 저 6 안 찍어서 다행이다. 6 찍었으면 궁 키고 달려왔을 텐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루할 틈이 없군요.
top에 트런들.
전장의 지배자.
어우, top에서 이득 봤네.
유충 3개는 쟤네가 먹었고.
법의 사정거리를 벗어날 순 없죠. 제 총도 마찬가지고요.
대수 놀래요?
그냥 정비 한번 하고 왔을걸? 정비 한번 하고 왔네. 어?
이것 무법자는 용서할 수 없어요.
위험하다.
어?
실수는 용납할 수 없어요.
전장의 화신.
반사 안 하나? 오, 반사를 왜 저렇게 해? 하하! 베인 어떠냐, 씨.
궁 있을 텐데.
제압되어 전설의
벌.
잡았네. 어, 잘하나 본데.
어.
제압되었습니다.
최고의 중심은 시민이에요.
오, 나이스.
진정한 전문가는 주변의 모든 걸 살펴야
한 웨이브만 세이브 해야지.
쟤도 엄청 크겠는데.
와도 먹었다.
덫은 신경 쓰지 마세요.
어, 뭐야.
아, 까비.
바짝 스케치.
응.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평화. 트런들 왔다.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하는 게 제 일입니다.
더 한 대 맞았다. 오케이, 궁 빠졌다. 잠깐만, 나 이거 갈게. 뒤로.
음,
오케이.
안 되네.
무서운 것 하나도 놓치지 않겠어.
용 친다, 그럼. 용 치는 거야. 나 용에 와도 못해.
내가 됐어.
언제나 명령체계를
갔다 올게.
응.
준수한다.
그런데 여기. 집 가는 거 봤다, 너.
원칙대로 처리하죠.
그런데 용 친다. 아, 직스봉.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벨 죽었고.
수사를 시작하기 전에 증거부터 조사해야 하는 법이죠.
지약벌 해줬는데.
항상 세 걸음 앞서야만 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런데 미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아니, 공속이 미니언이 더 빠르네.
새로운 시작.
그런데 죽었다.
티타임 전까지 다 끝냈어.
멜 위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안 맞아.
우린 쿨하게 빠져주지.
이런 걸 방어시설이라고. 제가 돌아올 때까지 현장 건드리지 마세요.
그런들. 야, 쟤도 12kill 했는데?
학살 중입니다.
13kill이 해버려. 13kill 했는데?
이런 잘 잡나 보네.
오.
난 언제나 승리를 겨냥해. 빗나가는 법은 없죠.
펠칼 쓴다. 응? 응, 사거리 더 길어.
아, 아깝긴 하네.
괜찮? 괜찮아.
흥미로운 사건은 언제나 환영이죠.
아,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흥. 상대를 봐주는 챔피언이 없다, 이제.
보안관 부르신 분? 제가 놓친 거예요. 절대적이야.
살짝 빠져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후후.
갔다 하나 리필해야겠다.
어.
법 앞에 자비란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mid push, mid push, mid push.
봉사하러 온 게 아니에요. 지키려고 온 거예요.
베인 플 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전령.
전장의 지배자.
범죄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오고. 베인 죽었네?
제압되었습니다.
난 추격전이 좋.
칼라브레 쟤네 핑와 박았네?
제압되었습니다.
범죄가 끊이질 않으니 차도 계속 마셔.
아깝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서류 작업보단 현장이 낫죠.
용 타이밍. 오른쪽, 왼쪽.
조사해 보도록 하죠.
올라가야 되지.
뭐 먹었고. 베이가 죽었고.
롤로 죽었고.
작은 단서 하나로 사건을 해결하기도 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쟤네가 죽고.
지루할 필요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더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아, 까비.
반사 안 되네.
무법자는 용서할 수 없어요.
미니언. 해가.
어딜 가면
텔 탔다.
잘 탔네. 같이 살자고.
오케이. 나만 죽으면 이득. 나만 죽으면 이득이지롱. <laughs> 하지만 걸렸죠. <laughs> 베이가 걸렸죠. 베이가 풀어냈으니 그냥 죽어야지. 아타칸 간다. Mid push 해놔야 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아타칸 바로 칠 거야, 쟤네. 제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죄목을 더 추가해야겠군요.
아, 근데 용 두 개 쟤네가 용 두 개 먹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수는 용납할 수 없어요.
괜히 숨어있을 텐데.
베인 저기.
망설임 없이.
배가 더 많이 컸나?
내가 아직 많이 못 컸을 것 같은데?
빵! 헤드샷. 위치 확보.
태공 200 사는데?
어디 이번 사건도
도망쳐. 사람들 여기 있다. 내 위치 들켰다. 제대 잡으러 갔다. Mid push, mid push, mid push.
학살 중입니다.
최고의 중심은 시민이야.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태가, 지금 태가, 지금 태가.
진정한 전문가는 주변의 모든 걸 살펴야 하는 법.
빨리 퇴근 안 해도 될 건데.
오케이. 반사 썼고. 용타임 봐야 돼, 용타임.
잘들 하고 있어. 금방 올게.
베인 가는데.
더 조심.
바로 빠지고, 바로 빠지고, 바로 빠지고.
제가 돌아올 때까지 현장 건드리지 마세요.
아, 나 들켰다. 왼쪽 조심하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저 피가 죽는다고? 안 뺏어 거의 반피 있었는데?
바짝 추적 중.
아니, 씨. 5만 35가 저렇게 세다고?
시민들을 위해 봉사할 뿐이라서.
그런 탑.
그럼 그렇지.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하는 게 제 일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백발백중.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한번 찍히면 그냥 죽겠네.
사소한 것 하나도 놓치지 않겠어.
그래? 살짝, 살짝 무빙, 살짝 무빙. 나 잠깐 빠진다.
언제나 면역 체계를 조심해.
호호! 좋은 판정이었다.
이거 먹어볼래?
내리지 않아? 이거 미드 푸시해서 살짝 해줘야 돼, 이거.
이건 그냥 바로 쪽에 시험한 게 낫는데.
바로 또 시야 먹어? 되는데 나 와드 없어, 어차피. 바로 쳐, 그냥 가서. 제가 점멸 썼는데, 죽을까 오네?
제압되었습니다.
어? 그럼 또 1,000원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많이 뒤지고 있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쪽을 떨어지려는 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은 안 되지. 그냥은 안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너무 늦게 봤다, 씨.
까지 다 끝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가네? 쟤네 다 우르르, 우르르 가네? 그럼 우리는 계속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야 돼. 쟤네 다 우르르 가니까.
포탑을
이거 끝낼 각오도 해야 돼. 어차피 뭐 바론이 있으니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도망칠 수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어? 반사 빠졌네? 대놓고 쓰는 거 어떻게 막을래? <laughs> 없어, 없어, 없어.
적이 미쳐
게임 끝내, 게임 끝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생중입니다.
내가 먼저 쏘지롱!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